안녕하세요. 윈디문입니다. 오늘은 한국의 대학 순위 자료를 갖고 왔습니다. 본 자료는 세계대학 순위센터라는 곳에서 각국 대학교의 교육의 질, 동문 취업, 교수진의 질, 연구 성과를 평가하여 발표하는 학술 순위로 가장 최근에 발표된 자료입니다. 그 중에 한국의 대학교를 추려서 순위를 매겨봤습니다. 우선 탑 이십 대학을 본 후에 영상 말미에 다른 대학 순위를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순위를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? 이상으로 한국의 대학 순위를 확인해 봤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본 자료는 학술 순위로 대학 입시 때 보는 등급 컷이나 정시표와는 다릅니다. 그러니 평소 알고 계시던 상위 대학교가 생각보다 낮은 순위에 배치될 수도 있죠. 그러니 우리 학교 정시 등급은 높은데 왜 하위야? 이런 오해는 안 하셔도 될 듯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